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 장, 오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오백십 장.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는 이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로 마지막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로 사십삼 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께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한 일과 다메섹에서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로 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나매 그가 중풍병자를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에 심이 많더니 그때 병이 들어 주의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곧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는 무두쟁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제 사울이 회심한 이후에 어, 사울이 어떠한 또 여정을 통하여서 어, 사역을 하고 준비가 되어 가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분명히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실 때에 그 사람의 부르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셨지요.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과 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나타내고 전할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그런데 어, 이렇게 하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준비가 어, 돼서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이 사람의 또 이 여정을 보면 또 딱히 그렇지가 않습니다. 항상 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슨 일을 위해서 택하시고 예비해 두신 사람을 때가 돼서 일으키시는데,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 순탄하게, 그렇죠? 예, 뭐든지 잘 되게 다 준비된 것 공급해 주시고 만나야 될 사람들 잘 만나게 하시고, 어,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목적들을 어, 아무런 문제 없이 쭉 해 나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는 좀 그렇지 않으세요. 보면 부르셨으면 연단의 기간을 항상 두시더라고요. 그게 길든 짧든 간에 어, 그 연단을 통하여서 더 깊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그런 과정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봅니다. 근데 그런 과정이 없으면요, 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그게 자기의 능력으로 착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또 부르심의 소명 때문에 오히려 실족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종종 나타나지요. 뭐 대표적인 사람은 사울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이 사울도 주님께서 부르셨지만 처음부터 모든 것이 다 순탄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핍박도 받고요. 오늘 다메섹에서 전도하니까 그냥 그 다메섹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해요. 그래서 광주리를 광주리에 담아서 성벽에서 내리는 그 밤에 야반도주를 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도 있고, 오늘 또 이렇게 어, 사울이 변화됐다는 소식을 들으면 여러분 누구보다도 반가워야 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 지도자들인데 어떻게 반응한다고요? 두려워했다. 혹시나 거짓말로 어, 그렇게 회심을 해서 혹시나 우리에게 접근해서 우리를 해치려고 하지 않을까, 아마 그런 염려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 중재자가 나타나지요. 바로 바나바라는 아주 어, 교회 안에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신실한 성도입니다. 그래서 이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가서 제자들과 사귐이 있게 하고 또 거기에서 예루살렘에서 또 복음을 전하고 그 이후에 아마 이 바나바가 항상 마음에 이 사울을 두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바나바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안디옥 교회에 가서 사역을 할 때 그 교회에서 이제 사울을 먼저 부르지요. 그래서 그곳에서 함께 파송하는 그러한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오늘 여기 우리가 먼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첫 번째는 하나님이 부르시지만 연단의 기간이 있더라 라는 것. 그리고 또 오늘 이 바나바를 통해서 우리가 또 함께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이 화목, 화해의 그 귀한 은혜, 그, 그러한 통로가 되는 것이 참 복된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바나바가 아니었다면 이 사울이 바울이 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바나바가 아니었다면 이 복음의 역사를 이와 같이 다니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이루지 못했을 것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 바나바가 굉장히 바울에게 있어서 사울이 바울되고 그리고 바울의 선교 사역에 있어서 무척 중요한 역할을 했지 않겠나. 아, 여러분, 성경은 다 자세하게 기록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 성경 속의 인물들이 오늘날 우리와 비슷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어, 바나, 아, 사울이 변화받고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의 부르심을 받고 그 안디옥 교회에서 어, 전도자로 선교사로 처음으로 파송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같이 바나바와 함께 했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사울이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소명, 어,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킬 때, 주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 주셨던 이 소명을 이 바나바와 깊이 나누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바나바를 매개로 해서 교회의 후원을 받고 또 그래서 같이 떠나는 아마 그러한 중요한 역할, 화목케 하는 역할, 또 하나님의 사역에 귀하게 동참하는 역할, 오늘 우리 또한 그러한 부르심 앞에 응답하는 믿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바나바도 바나바 나름대로의 소명이 안 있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또 은혜를 받고 이 바나바를 바나바가 나름대로 예루살렘 교회나 안디옥 교회에서 가지고 있는 포부나 생각들이나 비전들이 있었을 텐데 그거 다 뒤로 하고 하나님이 붙여주신 이 사울을 통하여 함께 사역을 하는 것을 보면 그가 얼마나 화목해하고 섬기는 일에 힘을 썼는지, 오늘 우리 또한 그러한 중심으로 우리 성도들을 섬기고 함께 할 때에 주님께서 이 바나바와 같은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이하부터 이제 베드로가 등장을 합니다. 베드로가 이제는 예루살렘, 베드로도 예루살렘을 떠나서 이제 곳곳으로 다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이 어, 다시 만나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베드로와 함께 만나셔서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네가 나중에 어, 다른 사람이 너의 허리를 띠를 띠고 너희를 데리고 다닐 것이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베드로가 딱 그대로 그 말씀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사방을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삼십이 절부터 해서 십 장까지 하면 이 베드로를 통하여 하나님이 새로운 일들을 또 일으키시는 것을 봅니다. 이것은 점차적으로 복음이 진보한다, 또 나아간다, 또 계속해서 성경에 그런 표현이 있죠. 침노한다, 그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복음이 이방 세계를 향하여서 나아가는데 오늘 베드로 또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는 곧 어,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한계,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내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그어놓은 선들이 있는데 베드로도 마찬가지였겠죠. 그런데 그 선을 하나님께서 넘게 하여 주심으로 더 큰 부흥의 역사, 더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 또 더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으시는 역사. 어, 이전에는 어, 이제 이 많은 사람들, 대중적인 회심을 이루었다면 이제부터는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한 가정 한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곧 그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새로운 전도의 역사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죠.
한국교회도 여러 가지 전도의 사역들이 이렇게 발전해 왔습니다. 제가 어릴 적만 해도, 대학 다닐 때만 해도 노방전도 외에는 뭐 다른 전도 뭐 있지 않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 가지 전도의 방법들이 나타나고, 사영리 전도, 고구마 전도, 무슨 전도, 무슨 전도, 뭐 전도 폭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전도 시스템들이 만들어지고 어, 그 시대에 맞도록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파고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새 일을 시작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 우리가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전이 아닌 새로운 것들을 시작하실 때에 우리가 그 일에 더욱더 순종하는, 우리의 선을 넘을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이 필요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 이전에 하나님의 영광도 보았지만 이제 새롭게 하시는, 새롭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영광도 우리가 누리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증거 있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굳게 붙잡고 주신 교훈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한 자로 더욱더 연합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리고 응답받는 우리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clears throat> 기억하고 주님 앞에 함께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에 여러 가지 한계가 있고 연약함이 있지만 이 또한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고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하게 하는 하나님의 예비된 놀라운 은혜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결코 낙심하거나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부르심 앞에 더욱더 순종하며 오늘 이 사울을 통하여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셨듯 우리 또한 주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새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하늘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드로를 통하여 또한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 또한 회복의 능력, 생명구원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붙잡고 엎드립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매 순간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있습니다. 오직 주님의 뜻 안에 있습니다. 오직 주님의 이끄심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인도하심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하며 우리 하나님의 성령의 거룩한 아버지 능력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울, 사울을 하나님 통하여 또 바나바를 통하여 베드로를 통하여 주신 이 귀한 말씀의 교훈들을 다시 한 번 더 깊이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심을 받았지만 연단의 과정이 필요함을 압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믿지만 여러 가지 한계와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을 더 깊이 신뢰하고 더 깊이 주님을 사모하고 더 깊이 주님께 부르짖는 귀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낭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깊이 주님을 신뢰하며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응답받고 반드시 주님 주신 소명 주님 앞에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는 귀한 믿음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아버지 바나바를 통하여서 화목과 또 하나님 귀한 헌신과 섬김을 배웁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 앞에 우리가 더욱더 순종하고 헌신하며 우리 하나님 화목케 하는 은혜의 역사, 아버지 하나님 분쟁하고 다투고 의심하는 곳에 평강이 있고 사랑이 넘치도록 하나님 회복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통로되게 주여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존전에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엎드려 간절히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주님께서 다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기도의 능력, 기도의 역사, 기도의 기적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 충만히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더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세움받게 하여 주옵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낙심치 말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고 새 역사를 이루시며 하나님의 선한 은혜의 통로로 귀하게 세움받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의 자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옵소서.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건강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시고 흘리는 땀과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시고 주 안에서 아름답고 풍성한 결실 가득가득 넘쳐 우리 하나님 주신 귀한 삶을 더욱더 풍요롭게 누리고 또한 나누며 섬기며 주의 선한 일에 힘있게 쓰임받아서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존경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의 거룩한 부흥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성도들을 또한 하감하여 주옵소서. 능력의 손으로 임하셔서 그 머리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심으로 모든 통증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모든 연약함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치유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의 근원 되시는 주님께서 깨끗하게 치유하시고 주님 회복하여 주심으로 뛰는 송아지와 같이 즐거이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영광 나타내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 많이 계십니다. 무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날마다 새 힘 더하여 주옵시고 그 믿음의 소망이 흔들림 없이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굳건히 세움받는 우리 귀한 어르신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애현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교회, 복음이 흥왕한 교회, 말씀의 능력이 회복되어지는 교회, 기도의 기적이 나타나는 교회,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심에 합당한 교회로 귀하게 세움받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온 성도가 한마음 한뜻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의 역사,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며 누리며 더욱더 성장하며 부흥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다음 주에는 몽골 선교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온 성도와 함께 기도하고 함께 섬김으로 말미암아 장차 그 땅에 하나님의 부흥이 일어나고 하나님 거룩한 교회의 역사가 참으로 그 땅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행하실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